저 지혜 좋아합니다. 저 지혜 좋아해요. 한글이 되나요? 아, 한글 차별받네. 아, 한글 차별받네. 불편한데? 일본어랑 중국어 다 했는데 한국어만 안 된다고? 소리가, 소리가 어때요? 이 정도 되나요? 아유씨는 안녕하세요. 그게 사실이 맞습니다. 소리가 어때요? 작나요? 아니면 딱 맞나요? 어. 제가 이 게임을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다 보진 않고 제가 조금밖에 안 봤거든요? 그래서 게임 자체가 대충 어떻게 하는지만 알고 스토리 같은 거 하나도 몰라요. 그 주인공은 언제 나오죠? Sing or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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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낮은 목소리로 아, 아, <laughs> 아, 언제까지 해야 돼? 아, 아, 야, 야, 야. 재한이 안녕하세요. 자, 이걸로 움직이고, 아, 점프도 이걸로? 오케이. 스페이스가, 어, 뭐야. 스페이스로 안 해도 굳이 그냥 그 방향키 위로 해도 점프가 되는데? Press E S C at any time to recalibrate or adjust your microphone sensitivity. 오케이. Sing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더, 더 안 올라가네? 저기 최대구나. Change the pitch of your voice. 아, 안 올라가 왜? 아, 아, 뭐죠? 아, 아, 너무 높은데 이거? 말이 안 되는데. 잠깐 다시 recalib, recal, calibrate 좀 다시 해야겠다. 자, 다시 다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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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됐다. 아, 낮은 음에서 높은 음으로 해야 된다고요? 도레미파솔라. 왜 안 올라가? 도레미파솔라. 뭐죠? 좀 뭔가 하자 있는데 이거? 아, 이거 가성으로 해야겠는데 계속 무조건? <clears throat> 물 좀 먹고. 아, <laughs> 이게 뭐야? 이거 뭔가 좀 근데 별론데? 뭐야? 계속 소리 질러야 돼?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. 이게 tutorial 끝인가? 어, 뭐야? 어, 아프겠다. 막 숨겨진 아이템 같은 거 막 그런 거 없습니까? 이거 빠, 빠지는 거 아니죠? 어어. 뭔가 싱거운데? 아, 아 뭐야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높아? 어, 너무 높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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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너무 높은데? 말이 돼, 이게? 아, 이거 남자들이 하기 힘든 게임 아닙니까, 이거? 우우우우우우우. <laughs> 못 잡겠어. 못 잡겠는데? 오, 오, 아, 너무 높은데. 아, 이게 음을 어떻게 잡아야 돼? 아, 아니에요? 아, 아, 더 높아야 돼요, 이거보다? 아, 아니야, 초반이라, 초반이라서 그래. 아, 아, 또 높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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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 정도였어? <laughs> 미친. 아, 오케이. 컴온. 첫 음만 딱 잡으면 할 수 있어. 첫 음을 못 잡겠으니까 그런 거지. 와봐. 뭐, 뭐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가면 돼? 아, 아, 아. 오. <laughs> 옆집에서 항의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아, 아. 오케이. 아, 여기 갈 수 있나, 여기? 아, 짧다. 어, 아, 됐어, 됐어. 아니, 잠깐, 여기 굳이 내가 마우스 보여? 마우스 안 보이네? 굳이 내가 저 위로 올라갈 필요 없잖아. 그냥 밑으로 쭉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아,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굳이 내가 저렇게 고음을 올릴 필요 없잖아.
겁나 쉬운 게임이었네. 네? 뭐죠? 아, 아. 아, 저장도 할 수 있어요? 저장 어떻게 해? 저장 어떻게 해? 아, 아, 가다 보면 있다고요? 이거 좀 밑에 내려야지. 아, 여러분들 이거 채팅창 보였었겠네? 채팅창 잠깐만. 저걸 건드렸나 소리지. 아, <laughs> 다시. 다시. 아, 이거 잠깐만. 이거 내가 꼭 진짜 가성을 내야 돼요? 이거 좀 올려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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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게 아까 calibrate가 이상하게 됐다고. 이럴 리가 없었다고. 아, 아, <laughs> 미친 게임이네, 이거 완전. 아, 아, 다시. 아, 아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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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짱이라고. 아, 너 이렇게, 이렇게 너무 잘해버리면 시청자분들이 재미가 없을 텐데. 아, 그렇다고 일부러 못하면은 발연기가 될 거라서. 아, 어쩔 수가 없네. 타고난 재능은. 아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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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calibration이 이상했단 말이야. 너무 고수잖아. 이게 저장입니까, 혹시? 된 거야?
마이크에 말해보라고요? 아, 저기 말, 아, 저기 서서 말해야 돼요? 말을 한다, 말을 한다, 말을 한다. 난 말하고 있다. 계속하고 있다. 또 할 거니 계속해야 되니 초록색이 될 때까지 해야 되니 말한다. 아, 뭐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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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뭐야, 왔다. 뭐야? 아, 가면 되는 거니 계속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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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완벽해. 너무 잘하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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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레미 파솔 파파스 파스 파미. 아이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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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여기 좀 힘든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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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 일단 가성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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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가성이 안 되겠네. 아, 오케이. 뭔 소리야? 이거 내 소리야? 뭔 소리예요, 이거? 오, 아, 싫어. 내 소리 듣기 싫어. 그만 나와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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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왜 저기 위에랑 아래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야? 어, 아, 야, 아, 그만해. 알아서 빨리 할게. 아, 어? <laughs> 뭔 소리야 이게. 그만해. <laughs> 아, 듣기 싫어. 와, 왜, 왜 저기 나 돌아왔는데 왜 안 되는 거야? 아,
소인님은 절대 음감이 아니었습니다.
아니 지금 제일 낮은 음 내가 한 바퀴 돌렸는데 왜 안 되는 거야? 아, 두 번째부터예요? 아, 아 이번 두 번째부터, 아, 제일 위부터. 아, 우, 아, 아, 맨 마지막 거 된 건가? 아, 아, 오, 그랬던 거구나. 순서가 있었구나. 아, 아, 이번 어디니? 아, 낮은 거야 이번에는? 오, 아, 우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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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이건 뭐로 할까? 가나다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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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뭐부터 해야 돼, 근데? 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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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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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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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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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<laughs> 씨, 아픈 애 같은데, 어디. 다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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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저 집에 혼자 있습니다. 아무도 없어요. 아, 어? 야, 이거 판정 개 좋은데? 어, 이 녀석 좋은 친구였네. 아! 아. 아하하, 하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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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거 뭐 어떻게 저장해야 돼, 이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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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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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가자. 이 친구 뭔가 야채 닮았는데? 이거 그치, 얘 청경채 닮았다. 청경채. 약간. 어떻게 가야 돼 이거? 어떻게? 아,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? 친구, 나 좀 업어줘. 어떻게 가야 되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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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. 좀 이제 점점 친, 좀, 아, 아, 너무 쉽잖아. 어떻게 가, 여기? 아, 아, 오케이. 후, 후, 오케이. 미, 파, 솔, 도. <laughs> 아, 근데 돈 낮아졌는데 왜 다시 높아지지? 아이, 누구랑 비교합니까? 저거 하라고? 너무 높은데? 아, 아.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. 아, 씨발 어떻게 이거를. <laughs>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어, 판정 뭐야? <laughs> 판정 개 좋아. 끝난 겁니까 설마? 에? 아 진짜로? 아니 내 이 달러. 아니 내 이 달러. 근데 피씨방 한 시간 하고 온 거야 이거? 이럴 수가. 아니 어, 피씨방 한번 갖다 쳐자고. 여기서 내가 말하면은, 그쵸? 예, 제가 말하니까 뭔가 나와요. 너무 쉽게 끝나는데? 저 얼마나 걸렸나요? 나 이거 방송 이거 어, 얼마나 걸렸어? 말하니까 계속 이제 나온다. 음표가. 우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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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 우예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. 아, 삼십 분짜리 게임이에요? 근데 내가 한 시간 동안 한 거야? 내가 좀 감이 없긴 했네. 아까 어 그냥 와 뭐야, 지 혼자 그냥 꺼져버렸어. 아, 내가 끄지도 않았는데 지 혼자 꺼져버리네. 이게 recalibration 이후로 그냥 너무 쉬웠잖아. 에이 뭐 어쩔 수 없다.